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자비와 지혜로 중생을 깨우쳐주는 데 있습니다. 측천무후께서 원측 대사를 향해 저분은 생불과 같은 분이다라고 한 말에는 참된 지혜를 닦고 수행하는 이는 곧 살아있는 부처님과 같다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도 일상의 삶 속에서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며 참된 깨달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스스로 빛이 되어 세상을 환히 밝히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저분은 생불과 같은 분이다. 살아있는 부처님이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당나라의 황제였던 측천무후는 권력을 쥐고 흔들던 강인한 여성이었지만 동시에 깊은 불심을 간직한 사람이었다. 그녀는 불법에 대한 신심이 깊었고 특히 당대 최고의 고승인 원측 대사를 깊이 존경했다. 어느 날 측천무후는 원측 대사를 궁으로 초청하여 법문을 청했다. 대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설하며 진정한 왕은 백성을 사랑하고 올바른 법을 행하는 것이 곧 부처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라 하였다. 측천무후는 감동하여 진정한 깨달음은 부처님께서만이 아니라 올바른 법을 아는 이들에게서도 나타나는구나 라고 말하며 깊이 머리를 숙였다. 법문이 끝나고 원측 대사가 돌아가려 하자 측천무후는 산과 같이 많은 금은 보화를 하사하려 하였다. 그러나 원측 대사는 손을 내저으며 말했다. 황후께서 법을 듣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깨닫는 것이야말로 참된 공덕이옵니다. 저는 수행자로서 욕심을 버린 지 오래이니 보화는 백성을 위해 쓰십시오. 측천무후는 크게 감동하여 신하들에게 말했다. 저분은 생불과 같은 분이다. 살아있는 부처님이다. 이후 측천무후는 더욱 불교를 보호하고 법을 널리 펼치는 데 힘썼다. 수도를 낙양으로 옮기고 대규모 불사를 진행한 것도 모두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퍼뜨리기 위함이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니고 있으며 남녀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진리를 설하고 있다. 그러나 세속의 세계에서는 오랫동안 남녀의 차별이 존재했고 특히 중국처럼 유교적 가치가 강한 나라에서는 여성의 지위가 철저히 억압받아왔다.
그러나 그러한 편견과 관습을 깨고 당나라 역사에서 유일한 여성 황제의 자리에 오른 사람이 있었다. 그녀가 바로 측천무후이다. 측천무후가 살았던 시대는 남존여비 사상이 깊이 뿌리박힌 시대였다. 여자는 가정을 지키는 것이 당연한 일이고 정치에 참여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그 틀을 깨고 스스로 황제의 자리에 올랐다. 부처님께서는 진리는 남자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여성 또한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가르치셨다. 실제로 부처님 당시 묘선 비구니가 있었고 법화경에는 용녀가 단번에 깨달음을 얻어 부처가 되는 이야기가 나온다. 측천무후가 세상의 편견을 넘어 황제가 된 과정도 이와 비슷하다. 오직 남성만이 권력을 가질 수 있다는 세간의 고정관념을 넘어 그녀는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 나라를 다스렸다. 측천무후는 단순히 운이 좋아 황제가 된 것이 아니다. 그녀는 남성보다 더 뛰어난 정치적 안목과 결단력을 가지고 있었다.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엄격한 법 집행을 하였고 능력 있는 인재를 등용하여 국가의 발전을 이끌었다. 이는 마치 부처님께서 가섭, 사리불, 목련과 같은 뛰어난 제자들을 불법의 기둥으로 삼아 교단을 이끌어 간 것과 같다. 부처님께서도 깨달음을 널리 전하기 위해 수많은 수행자들에게 역할을 맡기셨듯 측천무후도 국정을 운영하며 자신을 도울 유능한 신하들을 발탁하여 나라를 안정시켰다. 특히 그녀는 불교를 적극적으로 후원하며 불교 사상을 바탕으로 통치 철학을 세웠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라는 원칙을 세우고 배경이 아닌 능력으로 신하를 등용하는 정책을 펼쳤다. 측천무후가 황제가 된 것은 단순한 권력의 다툼이 아니라 세상의 편견을 넘고 스스로를 증명한 과정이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다. 세상은 무상하고 모든 것은 변한다. 형상에 집착하지 말고 마음의 본성을 보라. 측천무후는 자신의 성별에 얽매이지 않고 시대의 흐름을 바꾸며 스스로를 증명했다. 그녀의 업적은 단순한 정치적 성취를 넘어 불교의 가르침처럼 누구나 지혜와 노력으로 길을 개척할 수 있다는 깨달음을 전해준다.
우리도 일상의 삶 속에서 편견과 한계를 뛰어넘고 자신의 본성을 깨닫는 지혜로운 걸음을 걸어가야 하지 않을까? 사람의 가치는 성별에 있지 않고 지혜와 자비에 있다. 불성은 남녀를 가리지 않는다. 노력하는 자가 깨달음을 얻을 뿐이다. 세상의 편견은 강하지만 지혜와 용기는 그보다 강하다. 참된 힘은 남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밝히는 것이다. 모든 존재는 변한다. 고정된 운명은 없으며 스스로 길을 만들 뿐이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 지위도 성별도 그 앞에서는 무의미하다. 외형을 보지 말고 본성을 보라. 참된 리더는 마음의 중심에서 나온다. 인연 따라 흐르는 것이 도이니 거센 물살도 길이 된다. 고난이란 장애가 아니라 나를 단련시키는 수행의 과정이다. 한 걸음씩 나아가라. 부처님도 처음엔 한 발을 내디뎠을 뿐이다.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지 말고 내면의 진리를 들어라. 지혜로운 자는 벽을 쌓지 않고 길을 만든다. 불법은 모든 이를 위한 것이다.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다. 나는 단지 여성이 아니라 한 사람의 깨달음을 향한 길 위에 서 있다. 진정한 권력은 두려움이 아니라 자비로서 다스리는 것이다. 옛날 한 왕이 있었다. 그는 나라를 다스리면서 수많은 결정을 내려야 했다. 때로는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강한 결단을 내렸고, 때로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상대를 배척해야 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은 그의 업적보다는 그가 행했던 강한 조치들만 기억하며 비난하기 시작했다. 이에 한 비구가 왕에게 찾아와 조용히 말했다. 전하, 사람들이 그대를 비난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진리는 바람과 같아 변하지 않습니다. 불법은 행위의 표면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마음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왕이 물었다. 그러면 나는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 것인가? 비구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불법에서는 살생은 무겁지만 무명 속에서 행한 잘못은 수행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부처님께서는 진실을 따르는 이는 비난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전하께서 행한 일들은 후대의 여러 시선으로 해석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전하의 본래 뜻이었습니다. 오직 깨끗한 마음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려 하셨다면 그 진리는 결국 드러날 것입니다. 왕은 깊이 생각했다. 그는 자신의 행적이 후대에 어떻게 전해질지 걱정했지만 마침내 깨달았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나는 집착하지 않겠다. 비난도 칭송도 모두 지나가는 바람일 뿐. 다만 내가 남긴 것이 이 나라의 백성에게 유익한 것이었기를 바랄 뿐이다. 왕은 이후 더욱 신심을 내어 불법을 공경하며 사람들을 위한 불상을 조성하고 경전을 보호하는 데 힘썼다. 훗날 그의 정치는 논란이 많았으나 수많은 사람들이 그가 세운 불상 앞에서 기도하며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 진리는 바람과 같아 변하지 않는다. 다만 그것을 보는 이들의 눈이 흐릴 뿐이다. 행위의 선악은 마음에서 비롯되며 진정한 가치는 의도에서 드러난다. 비난받는 것을 두려워 말라. 비난도 칭송도 모두 지나가는 물결일 뿐이다. 불법은 한순간의 과오보다 한 생애의 진실한 노력에 더 큰 가치를 둔다. 권력은 무상하지만 지혜로 다스린 자의 이름은 오래도록 남는다. 사람들은 눈앞의 결과만을 보고 비난하지만 부처님은 그 마음의 깊이를 본다. 어둠 속에서 빛을 밝히려면 그림자를 감수해야 한다. 때로는 강한 결단이 나라를 지키고 때로는 부드러운 자비가 사람을 살린다. 업은 행동에서 비롯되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것은 마음의 깨달음이다. 한 사람의 행적은 천년의 역사 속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평가될 것이다. 그러나 진리는 한결같다. 참된 왕은 무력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 세상을 평안하게 한다. 자신을 변명하기보다 진리 속에서 묵묵히 나아가는 것이 부처의 길이다. 불상은 돌과 흙으로 만들어지지만 그 안에 담긴 서원은 수행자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모든 존재는 본래 청정하다. 우리가 보는 것은 단지 인연 따라 흐르는 물결일 뿐이다. 사람들의 말은 바람과 같지만 수행자의 길은 흔들리지 않는다.
측천무후는 황제로서 단순한 정치적 인물이 아니라 깊은 불심을 지닌 통치자였다. 그녀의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면 불교는 이미 당나라에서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고 측천무후는 이를 국정 운영의 중심에 두었다. 그러나 그녀의 신앙은 단순한 정치적 도구가 아니라 수행과 깨달음을 향한 진심 어린 갈망이었다. 원측 대사와의 인연은 이를 더욱 선명하게 보여준다. 원측 대사는 뛰어난 불교학자이자 구법승으로서 해신밀경소 등의 저술을 남긴 대승불교의 큰 스승이었다. 측천무후는 그를 깊이 존경하여 틈날 때마다 법문을 청하며 불법의 진리를 탐구했다. 어느 날 측천무후는 원측 대사를 초청하여 묻기를 법사는 살아있는 부처와 같은 분이라 하오. 그러나 황제가 불법을 따른다면 나라를 다스리는데 약해지는 것이 아니오? 이에 원측 대사가 답했다. 부처님의 법은 자비와 지혜의 두 바퀴로 굴러갑니다. 자비는 백성을 보호하는 것이고 지혜는 국정을 올바르게 운영하는 것입니다. 자비 없는 권력은 폭정이며 지혜 없는 신앙은 맹목입니다. 측천무후는 크게 감동하여 더욱 불법을 장려하고 불경을 널리 번역하도록 지원하였다. 또한 불교를 국교 수준으로 격상시키며 정적들을 견제하는 정치적 기반으로 삼기도 했다. 수도를 서안에서 낙양으로 옮긴 것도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루어졌다. 서안은 전통적인 당나라의 중심지였지만 측천무후는 새로운 황권을 확립하고 보다 불교 중심의 정치를 펼치기 위해 낙양을 선택하였다. 그녀는 낙양을 불교 문화의 중심지로 만들고 대규모 사찰과 불상을 조성하며 국가의 정신적 기반을 확고히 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신하가 측천무후에게 말했다. 전하, 불경을 외우고 불사를 짓는 것은 다 좋으나 백성을 다스리는 데 있어 권위가 약해지지는 않겠습니까? 측천무후는 웃으며 답했다. 진정한 권위란 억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신뢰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부처님께서도 자비와 지혜가 있는 곳에 진정한 통치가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던가? 이와 같이 측천무후의 불심은 정치와 단절된 것이 아니라 국정을 운영하는 중요한 축이었다.
그녀의 시대에 불교는 크게 융성했고 원측대사와 같은 고승들의 법문을 들으며 수행과 정치의 조화를 이루었다. 진정한 권위는 억압에서가 아니라 신뢰에서 비롯된다. 자비 없는 권력은 폭정이며 지혜 없는 신앙은 맹목이다. 국가를 다스림은 법을 따르는 것이지 감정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다. 법이 천하를 바르게 하면 백성은 자연히 평안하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어리석은 자는 힘으로 이기려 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신뢰로 다스린다. 지혜로운 자는 물과 같아 막힘이 없고 강한 자는 바위와 같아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수행의 길이 곧 다스림의 길이니 자신을 바르게 하면 나라 또한 바르게 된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듯 탐욕에 빠진 왕은 백성을 고통스럽게 하지만 자비로운 왕은 백성을 구제한다. 어둠을 밝히는 것은 촛불이요, 혼란을 다스리는 것은 지혜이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자가 살아남는다. 도를 행하는 자는 천하를 다스리고 탐욕을 따르는 자는 스스로를 망친다. 하늘이 남자를 황제로 삼았다면 어찌 여인은 황제가 될 수 없겠는가? 지혜에는 남녀가 따로 없다. 천 개의 불상을 세우는 것보다 한 명의 백성을 구제하는 것이 더 큰 공덕이다. 부처님의 법은 왕권보다 강하고 한 시대를 넘어 영원히 이어진다. 산이 높은 것은 뿌리가 깊기 때문이고 사람이 높은 것은 덕이 깊기 때문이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한 마음을 다스리는 것과 같다. 측천무후가 황제의 자리에 오른 후 그녀는 오랜 세월 자신을 반대했던 신하들을 숙청하고 강력한 왕권을 확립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나는 황제의 자리에 올랐지만 이 권력은 언제든 사라질 수 있다. 백성들이 진정 평안하게 사는 것이야말로 영원한 다스림이 아닐까? 그녀는 원측 대사를 궁으로 불러 깊이 법문을 청했다. 원측 대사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황후께서는 바다처럼 넓은 마음을 가지셨으나 아직 흐르는 물처럼 자유롭지는 않으십니다.
측천무후는 의아해하며 물었다. 바다는 온갖 강물을 받아들이지만 어째서 물처럼 자유롭지 않다는 말씀이신가요? 원측 대사는 차분히 답했다. 강물은 바위를 만나면 돌아가고 장애를 만나면 스스로 길을 찾습니다. 바다처럼 많은 것을 담고 있는 것은 훌륭하나 강물처럼 스스로 길을 찾아 흐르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측천무후는 이 말을 듣고 깊이 깨달았다. 권력을 잡고 있는 것만으로는 진정한 통치가 아니었다. 백성들이 스스로 삶을 개척하며 평안하게 살아가도록 돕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다스림이었다. 그 후 측천무후는 불교를 국교로 장려하며 낙양으로 수도를 이전하여 새로운 질서를 세웠다. 또한 백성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울 수 있도록 많은 불경을 번역하고 은강석굴과 같은 거대한 불상을 조성하며 국운의 번영을 기원했다. 말년이 다가왔을 때 그녀는 황제의 자리에서 물러나 스스로를 조, 법을 따르는 자라 칭했다. 스스로도 법과 부처님의 가르침 앞에서는 하나의 인간일 뿐임을 깨달은 것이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원측 대사에게 물었다. 내가 다스린 세월이 헛된 시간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법이 천년을 넘어 이어질까요? 원측 대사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진리는 물과 같아 막히지 않고 법은 등불과 같아 꺼지지 않습니다. 황후께서 세운 길은 반드시 먼 훗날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측천무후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제야 강물이 어떻게 흐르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녀의 생애는 강한 권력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스스로를 낮추는 지혜로 마무리되었다. 그리고 그 흔적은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진리는 흘러가지만 사라지지 않는다. 권력은 무상하지만 지혜는 영원하다. 강물처럼 흐르는 지혜. 황제의 자리에 앉은 그녀, 천상의 권력 손끝에 쥐었으나 마음속엔 끝없는 의문이 잠자고 있었다. 이 권력이 진정한 다스림인가? 어쩌면 그 물음이 세상의 진리와 맞닿을 때 부처님의 가르침이 펼쳐졌다.
원측 대사는 묵묵히 말하였으니 강물은 장애를 만나면 돌아가고 그 길을 스스로 찾아가니라. 그 한마디 깊은 바다처럼 그녀의 마음을 흔들어 권력의 자리는 잠시 그늘에 가리고 진정한 다스림이 무엇인지를 고민했다. 은강석굴에 불상을 세우며 백성들의 마음에 빛을 비추고 천년을 이어갈 진리의 등불을 밝혔다. 비록 물질은 사라지고 권력은 흐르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바위처럼 굳건히 그 자리를 지킨다. 강물처럼 흐르며 그 속에서 지혜를 찾는 것, 그것이 진정한 통치의 길이니라. 그녀는 가르침을 따르며 낙양으로 수도를 옮기고 국운을 기원하며 백성들의 평안을 위하여 그 마음을 다졌다. 마지막까지도 부처님의 진리 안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의 인간으로서 자유롭게 흐르기를 바랐다. 영원한 진리는 물과 같고 그 길은 끝없이 흐른다. 그 길을 따르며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나아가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